짜자잔! 룸투어를 시작해보겠어요. 제가 드디어 미루고 미루던, 많이 보여드릴 건 없지만 이 조그만 집의 룸투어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지만 알차게 신혼집을 꾸미고 살 수 있다 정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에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저희 집 입구에 오시면 자석들과 <laughs> 저희 청첩장이었거든요. 저희 청첩장 너무 예쁘죠? <laughs> 저희 청첩장이랑 제가 여행 갔던, 그리고 오빠랑 같이 여행 갔던 곳에서 샀던 자석들, 사실 더 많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최대한 간단하게 붙여놨고, 그리고 이거는 북촌에서 들렸던 무슨 편집샵이었는데 거기 기러기 두 쌍을 이렇게 직접 그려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엽고 또 신혼집에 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얘도 여기 붙여놨고, 얘는 뒤에다가 제가 자석을 잘라서 붙여놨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자석들과, 그리고 여기 이제 택배를 여기서 뜯기 위한 택배 칼들, 그리고 <laughs> 정말 현관부터 소개를 하게 됐는데 얘는 쓰리잘비 맞나? 네, 쓰리잘비입니다. 먼지랑 그런 거 되게 잘 쓸어줘서 저희가 신발장 청소할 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박스를 버릴 때 다 뜯어서 여기 딱 끼워가지고 저 가방처럼 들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 끼워서 들고 나가고 있고, 여기는 아직 정리가 안 된 택배들. 요거는 저희 룸슬리퍼, 룸슬리퍼로 산 제품이고, 이 제품이 되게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랑이 발이 진짜 큰 편이거든요. 아, 뭐 진짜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이백팔십이니까 룸슬리퍼가 생각보다 맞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얘가 완전 큰 사이즈까지 나와서 잘 쓰고 있어요. 십팔 평 아파트 치고 그래도 신발장이 네 칸이거든요. 그래서 수납이 좀 제법 되는 편이에요. 첫 번째 장에는 신발을 안 넣고 다 모자랑 우산만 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신발을 다 수납해둬서 신발 정리 잘하려고 신발을 진짜 많이 버렸어요. <laughs> 많이 버린 게 이 정도랍니다. 아무튼 신발도 이쪽에 정리를 해놨고, 저희 집 현관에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앞에 작은 방이랑 화장실이 있거든요. 화장실이 하나가 되다 보니까 좀 깔끔하게 쓰고 싶어서 최대한 다 집어 넣으려고 했지만 그래도 좀 많긴 하네요. 최대한 <laughs> 어떻게 다 위에는 많이 안 꺼내 놓으려고 해가지고, 그러려면 이 거울장 안에 다 넣어야 되더라고요. 저희가 쓰는 것들을 다 거울장 안에 넣어놨기 때문에 수건을 여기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이케아에서 산 그 장인데 여기 수건 넣어놓고 그다음에 여기 밑에는 저희는 휴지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거 벽에 고정시킬 수도 있어서 벽에 못으로, 아, 못으로 고정했나? 아무튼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바닥에 그냥 몬스터겔 테이프로 붙여놨고요. 그래서 막 크게 흔들거리지 않아요. 그냥 잘 꺼낼 수 있는 정도? 그다음에 일단 테클라 발매트고요. 이거는 신혼 선물로 친구가 사줬어요. 그리고 이 욕실 슬리퍼는 무인양품, 무인양품 건데 이거 좋은 게 여기 이제 지나가도 문이 그냥 닫힌다는 점, 신발등에 걸리지 않는다는 점이 좋았고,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laughs> 여기만 보면 제가 이솝을 굉장히 좋아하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 이솝을 실제로 좋아하기도 하지만 <laughs> 집들이 선물로도 많이 주셨고, 어, 다양하게 생일 선물로도 들어오고 그래서 이솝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이솝으로 다 꾸미게 됐다. 그리고 얘는 뭐냐면 칫솔 꽂이로도 쓰시고 연필 꽂이로도 쓰시더라고요. 서재에서. 투데스 건데 저는 치약 꽂이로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칫솔 꽂이, 칫솔이랑 혀 클리너 세트 이렇게 꼽아놨고, 이거는 이제 저희 신랑 면도기. 그다음에 여기는 이케아에서 샀던 욕실용 시계가 있고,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산 조그만한 제일 작은 사이즈의 아마 쓰레기통일 거예요. 여기에 이제 저희 면봉이나 그런 거 버리고, 그다음에 여기는 에어랩이랑 그 에어랩 저는 이렇게 하나씩 꼽아서 같이 하는 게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안에 다 때려 넣었어요. <laughs> 그리고 안 보이게 그냥 덮어놓기. 그러고 이제 얘는 자주 쓰는 저희 빗, 그다음에 여기 이제 드라이기, 그다음에 휴지, 그리고 이제 청소템들은 다 공중부양 시켜놨거든요. 보시면 다 띄워놨어요. 제가 이제 좋은 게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제 골라서 쓰시면 돼요. <laughs> 청소템들을 다 공중부양 시켜놨고 얘도 공중부양 시켜놨습니다. 얘는 살까 말까 좀 고민했거든요. 이게 바이칸 솔인데 바이칸 솔이 화장실 청소할 때 되게 좋아요. 근데 얘는 이제 길게 나온 친구라서 가격대가 좀 있었거든요. 한 오만 원? 육만 원 했나? 기억이 안 나요, 정확하게. 아무튼 근데 이제 제가 청소솔에 오만 원을 쓰는 게 맞을까 생각을 했지만 음, 잘 쓴 것 같아요. 왜냐면 허리를 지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로 그냥 팍팍팍 밀면 되게 금방 청소하고 금 자주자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 여기 물때가 보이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이소 가서 샀어요. 근데 사이즈가 어떻게 딱 맞더라고요. 정말 자주 쓰고 매일 쓰는 것들만 갖다 놨고요. 아무튼 욕실은 끝이 아니라 우리 집 수건 자랑하고 가야지. 이거는 일반 타월보다는 좀 사이즈가 많이 크거든요. 저희 손 닦는 용으로 걸어놓고 주기적으로 이제 교체해놓는 수건이고요. 이거 너무 수건 재질이 너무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은 일단 거실부터 가볼까요? 저희 귀여운 거실이랍니다. 원래는 제일 처음에 저희가 이사 왔을 때는 이 형태가 아니었거든요. 어땠냐면 소파가 두 개로 쪼개져 있었어요. 모듈형으로 조립이 되는 소파거든요. 그래서 물티슈가 들어있네. 근데 여기부터 이렇게 딱 반이 쪼개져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 친구들이라서 이렇게 반반, 이쪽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뒀었는데 아무래도 너무 불편하잖아요. 소파는 누우려고 산 건데. 그래서 위치를 바꿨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했더니 좀 더 괜찮아졌어요. 티비의 스탠드가 빌티니 제품이고 조금 제가 티비를 높게 달아서 좀 뭔가 웃기죠? 그래서 전 조금만 티비를 낮게 낮췄으면 어땠을까 싶지만 다시 조립하기에는 에너지가 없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빌티니 제품이고 이 거실장 뭔가 앤틱하면서도 올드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 이 거실장 어디 거냐면 저희 아빠가 만들어주신 거실장입니다. 제가 이런 거실장이 갖고 싶다라고 대충 이제 그려가지고 아빠한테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은퇴를 하시고 목공예를 취미로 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아빠가 이제 결혼하니까 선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얘는 좋은 게 서랍이 많아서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된다는 점. 그리고 이 멋있는 작품은 뭐냐면 제이영 작가님의 모먼트라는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이십 호 사이즈입니다. 진짜 멋있죠? 이 작품은 약간 시멘트 미장하듯이 한 단 한 단 쌓아 올려서 작업을 한 거거든요. 제가 이거 벽에 너무 걸고 싶은데 지금 이 집은 제 집이 아니니까 참고 다음에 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미끄러질까봐 제가 이 거울 받침대를 사가지고 미끄럼 방지 패드 해서 여기 해놨거든요. 얘는 스탠드입니다. 고리, 고리라는 브랜드의 스탠드입니다. 멋있죠? 이 블라인드를 진짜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이 블라인드는 위누라는 브랜드의 로만 쉐이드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서 제가 사실 결혼하기 전부터 아, 이 커튼을 꼭 하고 싶다, 이 블라인드를 꼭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로만 쉐이드로 주문을 했고 주문하고 한 삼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받는 데까지. 이렇게 반이, 반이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반씩 걷어 올릴 수가 있고 또 걷어 올렸을 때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접혀가지고. 그리고 요 거실 테이블은 케이브홈이라는 브랜드의 테이블이고요. 요거는 시멘트랑 뭐랑 이렇게 섞은 재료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땅땅하고 견고해서 좀 애기 있는 집에는 두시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얘가 높이가 생각보다 괜찮아서 앉아서 그냥 밥도 먹고 노트북도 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카페트는 제가 왜 샀냐면 세탁기에 돌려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친구라서 샀고 무난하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소파는 알로소에서 나온 소파거든요. 알로소에서 나온 보눔이라는 소파고 이게 형태가 되게 다양한데 저희는 라운지 형태로 샀어요. 터미널이라는 형태가 있는데 터미널은 요 앞에 요만큼 나와 있는 부분이 없고 그냥 완전 깔끔하게 이렇게 딱 떨어지거든요. 컬러는 르아테의 버번? 네, 르아테의 버번 컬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조명은 에프에프 컬렉티브의 조명입니다. 근데 너무 예쁘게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어요. 저 친구도 밤에 얘랑 얘랑 이렇게 켜놓으면 되게 분위기 있고 좋거든요. 요거 이렇게 눌러서 킵니다. 네. 그리고 이 스툴, 스툴은 사실 저는 조금 음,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제 신랑이 옛날 집에 있던 스툴을 <laughs> 가져왔어요. 근데 너무 버리고 싶지 않아 해서 쓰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테클라 발매트를 깔아놨는데 어, 왜 발매트를 여기 올려놨어 하실 수 있지만 새 거예요. 이거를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또 저기 또 테클라 발매트를 선물을 받아서 먼저 온 거를 뜯어서 쓰고 있는데 얘가 또 선물을 받아서 온 거죠. 주방에 사실 하려고 했는데 저희 집에 저기 주방 바로 앞에 로봇 청소기가 나오는 데가 있거든요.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인테리어용으로 쓰고 있어요. 이제 주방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래도 십팔 평 아파트 치고 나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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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을 잘 없애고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저는 이 집에 들어오면서 리모델링 같은 걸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잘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저는 식탁을 놓고 싶었어요. 근데 식탁을 놓을 공간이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체어를 사게 됐습니다. 왜냐면 일반 의자로는 이 높이가 안 돼서 무조건 바체어를 써야 되거든요. 바체어는 케이브홈이라는 브랜드, 아까 이 테이블 브랜드랑 같은 케이브홈에서 샀어요. 그리고 제가 엉덩이 닿는 면적이 되게 넓어서 앉아있으면 진짜 편하고 그래서 저는 저기서 노트북도 되게 많이 합니다. 옆에는 이제 저희 웨딩 액자로 좀 신혼집다운 <laughs> 모먼트를 한번 표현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가봅시다. 요거는 저희 도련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신 비바 쓰레기통인데 이거 센서로 이렇게 열리거든요. 어머, 더러워라. <laughs> 네, 아무튼 근데 이거 진짜 편하고 좋아요. 이게 여기 적응되면 이제 모든 쓰레기통에 다 그냥 열려라 하고 손대고 있거든요. 다 자동인 걸로 착각해가지고. 아무튼 얘는 또 좋은 점이 이게 제일 큰 사이즈거든요. 제일 큰 사이즈를 하시면 종량제 이십 리터가 딱 맞아요. 완전 딱. 엄청 힘겹게 들어가는 딱 이게 아니라 고리에 딱 걸어서 넣으면 꺼냈을 때 이십 리터가 꽉 차 있는 그 정도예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잘 쓰고 있고, 얘네들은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제가 일단은 주방을 너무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거실이랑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기도 하고 좀 뭔가 주방에 잡다한 게 많이 나와 있으면 정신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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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다 집어 넣었지만 이제 이 친구들은 <laughs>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어서 결국 바깥에 있어야만 하는 친구들만 꺼내놨거든요. 일단 밥솥! 나름 얘는 색깔이 미관을 해치지 않는 색깔이어서 두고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계란찜기는 제가 아침마다 진짜 잘 쓰고 있어서 그냥 여기 두고 쓰고 있고, 얘는 물티슈고 물티슈 통이죠. 이것도 잘 쓰고 있고, 얘는 제가 코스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주 쓰는 코스터 그냥 여기 놔두고 그때그때 쓰고 있고, 그리고 얘는 이제 뽑아 쓰는 키친타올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리할 때 아주 빨리빨리 뽑아 쓸 수 있어서 편하고, 그다음에 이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얘는 음식물 처리기예요. 올해 산 거 중에 가장 만족하는 아이템. 이제 꽉 채우면 한 네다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게 완전 가루로 분쇄가 돼서 나오니까 그냥 비닐봉지 같은데 따로 담아서 저는 종량제 봉투에 바로 넣어서 버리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커피포트랑 저울, 네, 저울입니다. 받침대는 무인양품에서 샀던 걸로 기억해요. 드립커피를 자주 내려 먹기 때문에 이렇게 놔뒀고, 여기는 정수기 존. 아, 컵이 원래 저기 늘 있진 않고 좀 전에 제가 물을 마시고 저기 뒀습니다. 그리고 얘는 바겐슈타이거에서 샀던 것 같아요. 식기건조대. 이거는 로긴 식기건조대인데 원래라면 로긴 식기건조대가 이 단으로 된 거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왠지 이 집에 그 이 단짜리가 들어오면 너무 숨이 막힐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얘를 일 단짜리로 사고 그냥 요걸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주로 이제 컵이나 잘 깨지는 친구들을 이쪽에 많이 두고, 여기는 그냥 일반 설거지들. 그리고 이 앞에 잡다하게 걸려있는 친구들은 자주 쓰는 청소 도구들인데 저는 어떻게 쓰냐면 얘는 일반 설거지할 때, 얘는 이제 후라이팬이나 기름때 많은 친구들 이걸로 쓰거든요. 이것도 스크럽 대디에서 이번에 나와서 산, 요거는 이제 안에 주방 세제를 같이 넣을 수 있거든요. 얘는 주방 세제 논라벨에서 나온 파슐리 주방 세제를 원래 썼는데 다 쓰고 지금 다른 거 리필해놨어요.
그리고 이건 지비에이치에서 나온 핸드 워시입니다. 지비에이치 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뒤에도 스크럽대디에서 나온 더스트 그거거든요. 먼지 닦는 건데 얘가 진짜 요물이에요. 약간 물티슈로 닦으면 되게 먼지가 밀리고 안 닦이잖아요. 얘는 먼지를 진짜 잘 흡착해서 완전 깔끔하게 딱 먼지를 닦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조그만하게 걸려있는 이 친구는 제가 항상 매일 설거지 끝나고 나면 배수구 쪽에 있는 음식물 통을 다 씻거든요. 요거를 쓰고 있고, 요거는 저 인덕션 닦을 때 이거 쓰고 있고, 그리고 얘는 이제 틈새솔, 이거 진짜 유용해요. 그리고 얘는 그 뭔지 알죠? 요거 물기 없애는 용도로 있는 거고, 얘는 이제 컵이나 텀블러 같은 거 씻는 용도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이제 냄비 받침대 친구들. 얘는 좀 긴 버전이고 얘는 좀 짧은 버전이거든요. 그리고 둘 다 잘 쓰고 있고, 요거는 이제 킹토에서 나온 찻잔이거든요. 그리고 얘는 델픽의 작가님의 작품인데 델픽에서 이제 팔고 있거든요. 저는 주로 아침에 공복에 올리브유랑 레몬 타먹을 때 이 조그마한 잔들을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주방 카트는 이케아에서 샀거든요. 이 주방 카트를 왜 샀냐면 저희가 신혼 선물로 이 오븐이랑 발뮤다 토스터기를 선물을 받았는데 가전제품이다 보니까 뒤에 콘센트를 꼽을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콘센트를 꼽을 수 있는 공간에 쟤네를 올려둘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방 카트를 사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밀고 다니거든요. 생각보다 잘 움직여지고 고정도 잘 되고 해서 그냥 끌고 다니면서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들 그렇게 매일매일 쓰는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친구는 뭐냐면 플라스틱 버리는 쓰레기통입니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다용도실이라든지 베란다가 없기 때문에 이런 쓰레기통을 다 집안에 둬야 돼서 최대한 깔끔한 걸로 샀고요. 쿠팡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의 세탁실. 세탁실이 있고 여기는 수건만 넣는 빨래바구니고, 그다음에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 세탁용품들, 그리고 종량제 봉투 여기 걸어놨고, 이제 여기에서 로봇 청소기, 저희는 직배수 모델로 해놔가지고 무조건 뒤에 그 수도관 같은 거랑 연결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넣어놨고 잘 나와서 일로 다 잘 빠져나옵니다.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따라란! 저건 이제 손님들 올 때 펴드리는 매트리스인데 이불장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옆에 세워놨고, 이 방에 커튼도 다 위누에서 맞춘 커튼입니다. 위누 커튼들은 린넨 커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약간 조직감이 좀 살아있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침대는 저희가 옛날에 오빠 자취할 때 쓰던 거 그대로 그냥 가져왔고, 이불만 새로 했거든요. 이불은 센타스타에서 샀고, 그리고 베갯잎은 테클라에서 샀고요. 뒤에 이 친구는 노르딕슬립에서 산 필로우, 그리고 저기 있는 저 기역자 필로우도 노르딕슬립에서 샀거든요. 그리고 이 조그만 베개들은 경추 베개예요. 그래서 경추 베개가 쓰고 싶은 날은 경추 베개를 쓰고, 네, 베개를 좀 자주 바꿔가면서 <laughs> 쓰는 편이거든요. 저 의자는 저희 이제 결혼 선물로 제 이제 갤러리 대표님께서 주신 되게 좋은 의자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식탁을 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식탁을 못 사게 돼서 친구들 갈 곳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제 협탁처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협탁, 이거는 아빠가 목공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들어주셔서 되게 초보미 낭낭한 그런 작품이에요. 저희 청첩장 업체에서 만들어주셨던 청첩장 사진을 넣은 액자랑, 그리고 저희 하와이 신혼여행 가서 사온 헬로키티, 태닝 헬로키티랑 태닝 포차코인데 뭔가 오빠랑 저 같아서 옆에 놔뒀어요. 귀엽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도 이제 저희 웨딩 사진이 하나 있고요. 이 액자는 모몽트라는 곳에서 주문 제작했어요. 조 액자도 모몽트에서 같이 했거든요. 모몽트 액자 되게 예쁘고 그 원목도 되게 좋은 원목 쓰시는 느낌이에요. 사물함은 이케아에서 샀거든요. 이케아에서 샀고, 저 친구는 지금은 수면 안대를 걸어놨지만 뭐 다음날 외출할 옷 미리 저기 걸어놓는다든지 아니면 손님 오시면 손님 옷걸이로 드린다든지 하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제가 자주 들고 나가는 가방 걸어놨고, 옆에는 미니 빨래 건조대거든요. 조그마한 빨래 건조대인데 이제 건조기가 있어도 사실 빨래 건조대에 널어야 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저기다가 걸어서 널고 있고, 요 화병, 화병은 결혼 선물로 다영이 언니한테 받은 거고, 요거는 쉐이커 박스인데 안에는 뭐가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아직. 그리고 요 오른쪽에 요거는 푸르륵 그 작품이거든요. 그분이 이제 저런 작품을 만드시는데, 저 식물은 이온한사라고 뿌리가 없어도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물에 담궈서 한 십 분 정도 물에 담궈 놓고 하면 잘 살아있거든요. 그리고 십팔 평에서도 잘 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드레스룸이 붙박이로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드레스룸이 나름 되게 깊게 짜여진 형태여서 스타일러도 들어가고, 스타일러 저희가 진짜 오래 썼거든요. 옛날부터 쓰던 거라 가져왔고, 여기 뒤에 콘센트도 꼽을 수 있게 돼 있어서 스타일러 여기 넣어놨고, 되게 무질서해 보이지만 나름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침구 청소기인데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이 이불을 다 걷어서 저 의자 위에 다 올려놓고 이제 얘를 돌린단 말이에요. 얘가 진짜 깨끗하게 이 침구의 먼지라든지 진드기 이런 거 다 없애주거든요. 살균도 해주고. 도련님이 보내주셔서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완전 대만족.
자, 이제 마지막 정신없는 서재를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 작은 방은 손님이 올 때만 이 테이블을 절로 쫙 밀어가지고 여기 매트리스를 깔아드리고 평소에는 이렇게 저희가 업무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좀 정신이 없죠? 여기는 저기 컴퓨터 책상을 따로 하나 뒀고 이 선반은 무인양품에서 주문했고요. 그리고 밑에 이 파일 박스들도 다 무인양품에서 주문했고 내용물이 안 보이게 그리고 먼지 안 쌓이게 하고 싶어서 이 파일 박스 안에 다 넣어뒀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액자가 너무 많아졌는데 이것도 저희 결혼사진, 그리고 아까 그 푸르륵에서 만든 작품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건 좀 가로로 긴 버전이에요. 달력, 그다음 시계, 다이소에서 산 시계입니다. 그리고 여기 각종 리모컨들, 이 컴퓨터가 티비도 되는 모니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리모컨을 쓰고 있고, 여기가 시디즈에서 나온 서울대 의자이거든요. 이름이 진짜 서울대 의자더라고요. 앞에만 바퀴가 있고 뒤에는 바퀴가 없어서 앉아서 업무 볼 때 진짜 집중도가 엄청 좋아요. 이게 앉아있으면 잘 안 움직이거든요. 근데 또 일어서려고 뒤로 밀면 또 잘 밀리는 그런 의자입니다. 그리고 이 맥북이랑 마우스, 각종 전자기기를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 충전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 책상 맞은편에는 저희가 짐을 다 수납하지 못해서 일단 이러고 살고 있거든요. 요 오른쪽에 있는 요 라인은 나름 <laughs> 운동용품들만 정리돼 있는 라인이라서 자주 꺼내 쓰는 친구들 있잖아요. 얘는 이제 인바디에서 나온 체중계고, 저희가 여기서 아침마다 체중을 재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주 쓰는 그런 괄사라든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발레를 다니기 때문에 포인 연습하는 포인기거든요. 그다음에 마사지 할 때 쓰는 마사지 스틱, 그런 것들. 그리고 제일 윗칸에는 정말 자주 쓰는 요런, 요런 친구들, 다양한 <laughs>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희는 세탁 바구니를 작은 방에 뒀거든요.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화장실이랑 가깝고 이따 손님 없을 때는 여기 두거든요. 폼 롤러, 정말 매일매일 쓰는 폼 롤러. 그리고 얘는 서큘레이터인데 무인양품에서 샀거든요. 그리고 이제 죽지 않고 이번 집까지 따라온 우리 식물들. 그리고 이 붙박이장이 또 너무 감사한 게 붙박이장이 또 나름 잘 돼 있어서 여기에 겨울 옷들이랑 이불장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불을 이렇게 수납해놨거든요. 그다음에 잡동사니들 이렇게 다 넣어놨고, 이거는 저희 결혼식 날 썼던 웨딩 포스터인데 버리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여기 붙여놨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이사 온 지 한 세 달 정도 돼서 조금 집에 적응을 했거든요. 좀 이 집에서 생활하는 일상도 많이 담아보겠습니다. 안녕! <laughs>